안녕하세요, 연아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투방패 시간의 던전 효율 테스트 영상이고요. 추가적으로 전투방패 MP 회복 세팅 및 사냥터 추천 영상입니다. 먼저 시간의 던전 광역사냥 효율 테스트 결과입니다. 20분씩 체크를 했고요. 5층은 동일 위치, 동일 스탯, 스킬만 바꿔가지고 20분씩 테스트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5층 단일 사냥을 했을 때는 1시간 경험치로 7698만이고요. 시조각은 614개, 이거를 곱하기 3 하면 1800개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5층 광역사냥입니다. 1시간 경험치로 1억 536만, 3천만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시조각은 832개로 곱하기 3 하면 8, 8, 3, 24, 2400개 정도. 추가적으로 수력이 5층 광역사냥이 안 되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조각의 숲 3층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제 기준으로 63렙이고요. 어빌을 메이지로 했었고 어빌리티 광역을 사용하시면 더 효율이 나올 것 같아요. 3층 사냥이고요. 1시간 경험치는 648만이고 시조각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 5층에 비해서 몹을 빨리 잡으니까 그만큼 시조각도 2500개. 그러니까 수력이 5만 이하이신 형님들은 이제 5층에서 단일 사냥 하는 것보다는 경험치는 많이 밀리지만 거래소에서 템들이 안 팔리다 보니까 조금 다이아 수급하기가 힘들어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제 광역사냥 스킬 세팅입니다. MP 세팅을 5초 기준으로 했고요. 이 틱이 MP 회복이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MP 회복 지금 현재 저는 139가 나오고 3스킬까지는 돌아가는 상태입니다. 70렙 스킬을 못 배워서 연쇄 회복이랑 방패치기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태세, 연쇄 회복, 방패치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순서대로 70렙이 되었다 치고 3스킬 MP 회복 필요 수치고요. 3스킬은 기본 수치를 뺀 수치로 MP 회복을 보시면 됩니다. 126에서 136까지는 회복의 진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42 더하면 4스킬, 방패치기 30, MP를 조금씩 맞추시다 보면 4스킬까지는 충분히 가능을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재사용 감소 그리고 MP 소모 감소에서 효율이 개인 캐릭마다 편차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광역 세팅, 전투태세를 키면은 MP가 말라서 이런 식으로 4스킬로만 방패 확산 약화, 구속의 사슬 연계, 대규모 도발, 영역, 파괴의 진, 진영 붕괴 이렇게 4개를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광역 사냥을 효율적으로 하시려면 어빌리티, 화염정령이라든지 광역 스킬들 있잖아요. 광역 어빌들을 활용하시면 조금 더 효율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냥터 추천입니다. 전투방패나 맨손을 하시는 이유가 이 사나운 무기를 사냥을 하기 위해서 이제 유지력을 끌어올린 다음에 사냥을 하시는 건데, 첫 번째로 전쟁의 폐허, 눈뜬 꼭두각시의 옥좌 91렙이랑 90렙 몹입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이쪽 부분에서 보시면 잘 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숭배 마법사 검방패 나오죠. 그리고 이제 호문 배양 세포, 여기는 전투봉 단검, 여기를 하신 다음에 사나운 무기 드시고 spec up 하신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의 폐허 세르비스 사령부 이쪽 부분을 보시면, 이 세르비스 사령부에 이쪽 여기 세르비스 사령부 근처에 마법사랑 저격수가 뜨는 곳이 있어요. 여기 보이죠? 한 바퀴 도시면은 성공 마법사고요. 마법사 지팡이 석궁 주고 저격수는 지팡이 석궁 동일하게, 아까보다는 여기가 더 낫죠. 눈뜬 가시 옥좌보다 여기가 템 value가 더 좋습니다. 13번, 12번 호문 배양 세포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의 폐허 망령의 최전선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모니터링 될 때는 여기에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망령의 최전선, 대평원에서 망령의 최전선까지 걸어오시면 돼요. 이제 전투방패가 뜨고 영혼 마법사한테는 지팡이랑 활, 여기가 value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13번 호문배양 세포까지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목표를 일단 여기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잘 잡힌다 싶으시면 이쪽 전쟁의 폐허 여명의 뒷면 이쪽 부분에 놀공수와 놀주술사가 나옵니다. 놀주술사가 활이랑 전투봉 13번 97렙 99렙 활 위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이제 잘 돌아가신다 하시면 붉은 억새 평원까지도 한번 용뼈 야영지에 이쪽 부분에 보면 보물사냥꾼과 리자드맨, 여기서부터 이제 붉은 태양의 활을 줍니다. 붉은 태양의 활을 주고 붉은 가죽 방어구 세트와 13번까지, 보물사냥꾼은 사나운 지팡이, 사나운 대검, 13번. 몹을 빨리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만큼 몹을 빨리 잡으면 템 드랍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레벨 높은 사냥터보다는 적당한 몹을 쳐낼 수 있는 속도, 레벨업도 중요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이 정도까지만. 그 다음이 이제 거인의 강에 흐르는 여울이거든요. 저도 여기 가끔 하긴 하는데 이제 붉은 태양 활, 붉은 태양 지팡이 바로 텔지 옆이라서 여기에서 저는 30m 성공 사냥을 하거든요. 근데 효율은 몹을 조금 늦게 잡다 보니까 지금 전쟁의 폐허 망령의 최전선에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나운 활 먹었고요. 예, 그렇게 사냥을 차근차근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즘 거래소도 그렇고 템이 잘 팔리지가 않고 있어요. 사나운 무기 아니면 나머지 템들도 그렇고, 저도 뭐 일주일에 만다야, 2만다야 뭐 이렇게도 벌어봤었는데 달인이 비쌀 때는, 요즘은 진짜 무기 안 먹으면 템 먹는 기분을 느낄 수가 없어서 이제 조금씩 루즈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서비전이 나오는데 특별한 업데이트가 없어서 개발사 쪽에서도 생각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전투방패를 주로 하는 게 아니고 맨손이 줍니다. 예, 맨손 78렙이고요. 전투방패는 하루에 1렙업씩 정도 하고 계속 이런 식이라면 저도 어쩔 수 없이 전투방패로 넘어갈 생각도 하고 있다는 거. 그렇지만 한켠에는 맨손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전투방패 공속이 조금 느리고 맨손같이 약간 무기도 필요하다 보니까 무소과금 형님들이 무기 맞추는데 다이아를 또 다 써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 무기 맞추다가 곱창 뽑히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맨손도 전투방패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질러볼까요? 어차피 잘 팔리지도 않고 팔까지는 그냥 깡으로 해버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